초롱아기. 초롱아기 어디 있어요? 여기서 찾아보세요. 초롱아기 어디 있어요? 초롱아기가 어디 있어요? 초롱아기 거기 있죠. 그건 뭐예요?
응.
블루탱. 개복치는 어디 있어? 개복치. 개복치는 거기 있죠. 그건 흰동가리. 거북이는 어디 있을까요? 거북이. 거북이 찾아보세요. 아빠 손으로 찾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돌고래. 이거는 범고래. 이거는 흰수염고래. 통통 망치머리, 통통 망치머리, 망치머리 귀상어, 통통 망치머리, 망치머리 귀상어. 으악! 여기 있네 귀상어. 이건 뭐야 이거?
따따따따따.
소 푸르르르르 라라라라라라라 소라 새 <laughs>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물놀이 푸푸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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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푸르르르르르르 물풀 라라라라라라라라 소라 새. <laughs>